פרשת וירא, פרק י"ח. וירא אליו אדוני באלוני ממרא, והוא יושב פתח האוהל כחום היום. ויישא עיניו וירא, והנה שלושה אנשים ניצבים עליו. וירא, וירץ לקראתם מפתח האוהל, וישתחו ארצה. ויאמר, אדוני, 이번 주 토라 부분의 이름인 바에라, 이것은 그리고 그분께서 나타나셨다는 라 뜻입니다. 그첫 번째 유대인으로서 할례를 받게 된 99살의 아브라함에게 할례 3일 후에 하시께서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사막에 찌는 더위 속에 나타난 세명의 손님을 위한 식사를 준비하려 황급히 서두릅니다. 이들은 남자로 변장한 천사들이었고 그중한 명이 정확히 1년 후에 불임이었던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라고 선언합니다. 사라는 웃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아이라하브라함 하심께 그 사악한 도시 스돔을 구해 달라고 간청합니다. 세 명의 천사 중두 명이 운명을 달할 도시에 도착하고 Thank <sus>